네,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 이 척추각을 지키자라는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이 사실 척추각만 지켜도 이 거리하고 방향 이 두 가지를 다 좋게 만들 수가 있게 되는데, 사실 저도 이제 레슨하면서 많이 이제 드리는 말씀이 스윙엔 정답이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
그래서 실제로 이제 선수들 스윙을 봐도 뭐 어떤 선수는 손이 좀 높고 어떤 선수는 좀 낮고 뭐 빠른 선수가 있고 느린 선수가 있고 이게 스윙이 다 제각기인데, 하지만 이 척추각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 이 옵션이 따라오면 안 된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게 레슨을 하다 보면 간혹가다 이 척추각을 지키는 부분을 다르게 표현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오.
뭐가 있냐면은 일단 head up을 하지 말자.
아, 맞아요.
그렇죠? Head up을 하지 말자는 거는 이제 어드레스 때의 머리 위치가 임팩트 순간에 위로 올라오지 말자는 얘기인데, 사실 우리가 어드레스 때 한 기울기, 척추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머리만 올라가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올라가는 것 자체도 어드레스 때의 각이 일어나면서 머리가 올라가게 되는 거고, 또 이제 머리가 올라가게 되면 제일 문제가 이 헤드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슬라이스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 측면에서 한번 보여주시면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오른쪽 골반이 나오면 손의 위치가 앞으로 나오게 되죠.
네.
그러면 out-in 궤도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 out-in 궤도에서 손의 위치가 높게, 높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공을 때려치게 되면 굉장히 가파른 궤도가 만들어져서 슬라이스 구질이 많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또 어떻게 대처를 하냐면 공을 끝까지 봐라 이런 얘기를 해요. <laughs> 그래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한테 임팩트 이후에 땅을 보고 피니쉬를 하게 만들면 거의 대부분의 아마추어분들의 구질은 슬라이스에서 훅 구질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신나시죠? 아, 나 슬라이스 고쳤다. 땅만 보면 절대 우측 안 가 해서 계속 땅만 보고 치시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몇 개월 뒤에는 이제 심한 훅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게 첫 단추가 잘 껴지는 부분이 이 스파인을 잘 지켜야지만 우리가 다른 그 스윙을 여러 가지 스윙을 해도 크게 망가지지 않게 되는데, 이 허리 각을 지키지 못해서 자꾸 보상 동작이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레슨 내용은 이제 척추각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 각만 지켜도 우리가 방향하고 거리 두 가지를 쉽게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일단 그 척추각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면, 일단 기울기라는 것을 잘 만들어 줘야 돼요. 일단 우리가 골프 스윙은 백스윙 때 회전, 꼬임과 풀림으로 힘을 만들어주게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회전을 잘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근데 어드레스를 그냥 편하게 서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하게 되면 지킬 각이 없죠. 그냥 서 있기 때문에 우양우 좌양좌를 하면서 스윙을 하면 되지만 이 땅에 있는 공을 바라보면서 위에서 아래로 눌러쳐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골반의 기울기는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골반의 기울기가 생겼기 때문에 이 각을 지키면서 스윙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게 하려면 단순하게 그냥 도는 동작으로만으로는 이 각을 지킬 수 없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은 척추 각만 생기는 게 아니라 이 왼손보다 오른손이 조금 더 아래쪽으로 이제 잡히게 되니까 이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좀 떨어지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를 유지해서 백스윙을 하다 보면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게 되죠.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 그 스윙을 가르쳐주지 않고 자, 휘둘러 보세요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이런 느낌이에요. 들리는 동작. 그래서 뭔가 이게 떨어지고 기울이는 동작은 배우지 않으면 그냥 수평으로 돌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옆으로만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기울기를 잘 만들기 위해서, 척추각을 잘 만들기 위해서는 이 어드레스 때에 기울어져 있는 골반의 그 기울기를 잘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백스윙 때는 왼쪽 어깨가 턱 아래쪽으로 떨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골반의 위치도 왼쪽 부분은 아래쪽을 향해서 떨어지는 이런 동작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백스윙은 위로 올려야 되잖아요. 위로 올려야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힘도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더 가파르게 공을 바로 칠 수 있게 되는데, 백스윙 때 왼쪽 어깨가 턱 아래로 떨어져야지만 우리가 높이도 만들어지게 되고 어드레스 때 만들어진 각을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우리가 수평을 돌려고 해서 들리는 백스윙을 했다. 그럼 손의 위치는 굉장히 낮아지게 되고, 왜 그 옷에 화장품 많이 묻는 분들 계시잖아요.
맞아요.
예, 그런 분들은 이 상태에서 칠 수 없으니까 손으로 더 들어 올려서 굉장히 업라이트한 스윙으로 연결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백스윙 때는 왼쪽이 낮아지면서 턱 아래로, 왼쪽 어깨가 턱 아래로 들어가는 느낌을 백스윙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백스윙까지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왼쪽 어깨 떨어지면 되니까. 근데 임팩트 이후에 피니시 돌아가는 동작은 이 오른쪽 어깨가 굉장히 낮게 유지가 되면서 넘어가줘야 돼요. 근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왼쪽 어깨 올라가면 안 된다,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오른쪽 어깨 떨어지면은 나쁜 동작으로 연결이 되는 걸까 봐 이 오른쪽 어깨를 자꾸 덮어서 내리려고 하는 동작을 만드는 경우가 있고, 이 프로들도 그래요. 사실 이 왼쪽 어깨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실제로 임팩트 이후에 이 고관절을 굽힘을 잘 유지해서 피니쉬를 넘어간다고 하면 계속 회전을 많이 하면 할수록 오른쪽 어깨는 떨어지고 왼쪽 어깨는 올라가면서 피니쉬로 넘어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마치 약간 좀 세상을 옆으로 바라보듯이 <laughs> 피니쉬 해줘야지만 우리가 어드레스 때에 형성되어져 있던 이 각을 유지해서 계속 넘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피니시 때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고 슬라이스 나신 분들 보면 대부분 벌써 이런 느낌이 올라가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런데 오히려 우리가 이 페이스가 오픈되지 않고 스퀘어를 잘 유지해서 넘기려면 이 어드레스 때 각을 유지해서 넘어가면서 오른쪽 어깨 기울이면서 더 옆으로 향하면서 회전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피니시 때 동작, 우리가 옆으로 돌아가 있는 동작을 잘 만들어 놓고 연습 스윙 때부터 느끼면서 샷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그 이유는 임팩트 순간의 동작은 사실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임팩트 순간에 내가 어떻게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각을 지키고 회전을 해서 넘어가는, 그래서 피니시 모양 때 오른쪽 어깨 떨어지고 왼쪽 어깨가 뒤로 비켜주는 이 동작을 만들어 놓고 피니시를 만들려고 하면, 자, 임팩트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피니시 모양만요. 이런 느낌을 샷을 하게 된다고 하면 우리가 이 오른쪽이 나가면서 배치기 동작이 나오거나 들리는 동작이 조금 더 개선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오른쪽을 낮추는 동작이 사실 굉장히 어색해요. 아마추어 분들한테 좀 어렵고 부담이 될 수 있죠. 왜냐하면 공을 향해서 땅하고 가깝게 내려오는 느낌. 제가 어디까지 표현하냐면 선수들한테 오른쪽 어깨로 땅을 긁어라 라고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선수들은 어택 앵글이 굉장히 중요해요. 너무 가파르게 내려오게 되면은 좋은 샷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지면하고 가깝게 완만하고 내려오게 안에서부터 돌아오는 느낌을 가지고 스윙을 하게 되는데, 이 동작이 중요한 이유가 사실 척추각이 안 지켜진다. 이 말은 배치기를 한다. 이런 내용하고 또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배치기라는 그 동작은 엉덩이가 뒤로 빠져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나가면 배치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 배치기가 안 되려면 이 엉덩이 뒤로 계속 비켜놓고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어디까지 하냐면 백스윙 올리고 전환했을 때 뭐 스쿼트 동작이다, 뭐 recentering이다, 뭐 이런 제자리 돌아온다, 이런 단어를 표현하면서 이 전환 동작을 신경 쓰는데요. 반만 하는 거죠. 이 이후의 동작은 다운스윙 때 제자리에 갖다 놓고 그냥 배가 나가버리는 이런 현상이 연결이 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피니시 때 배치기가 되지 않고 좋은 회전을 만들기 위해서 기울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골반이 낮게 누르면서 더 뒤로 빠지는 느낌으로 피니시를 넘어가줘야지만, 물론 조금 땅하고 가까워지고 부담은 될 수 있지만 우리가 회전을 이 상태에서 회전을 잘 만든다라고 하면 정타도 잘 만들 수가 있게 되고, 무엇보다도 페이스가 오픈이 되지 않기 때문에 손에 어떤 개입이 없이 그냥 회전을 만들면서 공을 쳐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서 있는 상태에서 우양우를 하고 아까 어드레스 때 숙인 각만큼만 우양을 하고 왼쪽 어깨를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해주시면은 우리가 좋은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게 되고, 피니시 때도 마찬가지로 회전을 해주고 어드레스 때 숙인 것만큼 그 각을 만들어 준다고 하면 이 어드레스 때에 형성되어 있는 각을 유지하면서 우양우 좌양좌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동작을 익히면서 우양우 기울기, 그 다음에 좌양좌 기울기, 그래서 끝과 끝의 모양만 생각을 해보시고 이 기울기를 유지를 해보신다고 하면, 자,
어우, good shot.
하신다고 하면 우리가 훨씬 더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 어떤 그 각이 형성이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지금 기울기 각에 대해서 레슨을 해주시고 계신데 안소연 프로가 옆에서 정말 열심히 좀 따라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어떤 점 때문에 좀 체크를 하고 있었나요?
아, 저도 이제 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상체가 조금 들리거나 좀 어깨 회전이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근데 프로님이 방금 보여주신 방법으로 좀 이렇게 저도 느낌을 좀 찾고 있었어요. 네. 근데 느낌이 잘 오는데요?
이 사실 그 저희가 워낙에 다운스윙 할 때 오른쪽 어깨 떨어지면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뒤집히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왼쪽 어깨를 자꾸 눌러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왼쪽에 너무 누르고 오른쪽 어깨가 위에 있는 상태에서 덮이게 되면은 이건 사실 좋은 샷이 나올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봤을 때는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제자리를 돌아오는 거지만, 이 이후의 회전은 오른쪽 어깨가 기울이면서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 과정을 생각하지 마시고 이 결과에서 기울어져 있는 그 피니시 모양을 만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을 좀 더 옆으로 사선을 보고 있는 피니시를 만드시면 오히려 이렇게 배가 나가지 않고 훨씬 더 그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그러니까 백스윙과 피니시 이후에 내 각을 생각한다면 그 과정은 자연스럽게 지금의 모습처럼 좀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군요.
맞습니다.
네.
과정을 신경 쓰지 마시고 결과만 만드십시오. 그럼 과정은 결과를 따라올 겁니다.